코어스코리아 인증 서류. 2019 하이서울 우수상품 브랜드를 수상한 코어스코리아의 기술력. 열차단 세라믹 나노 입자 기술 적용. 고강도 초박형 단열 시트. 온도의 변화를 차단해 실내 온도를 지켜주는 첨단 기술력. 접착제 필요 없이 물만으로 부착 가능. 떼었다 붙여도 변함없는 부착력. 구겼다 붙여도 쫙 펴지는 복원력까지. 우리 집 여름 준비 끝이지. 8대 중금속 유해물질 불검출 테스트 완료. 안쪽에서는 가림없이 확 트인 시야. 떼어낼 때는 쉽게 접어서 보관도 가능하니까 이사갈 때 꼭 챙겨가세요. 더위 고민도 전기료 고민, 자외선 차단도 딱이지. 방, 베란다 어디라도 이지시트. 올 폭염, 더위 걱정, 코어스코리아 이지시트로 쉽게 잡아주세요. 코어스코리아 이지시트.